안녕하세요. 제8과 교과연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보이지 않는 자를 봄. 이를 소지는 우리 아버지의 풍성하심. 우리가 시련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보며 보는 것처럼 신뢰하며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십자가를 바라보는 데 있습니다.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하심을 바라볼 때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월요일 소지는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기 전 당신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라고 하는 기도의 약속과 재림과 성령의 약속에 대하여 기록해 주십니다. 화요일 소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통하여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음을 말해줍니다. 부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승천과 보좌 우편에 앉으신 우리 주님의 승리를 통하여 예수님뿐 아니라 우리도 함께 그 영광을 누리게 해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보게 됩니다. 죽음을 깨뜨리고 부활 승천하시며 보좌에 앉으신 우리 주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내어 맡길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의 현실적인 눈앞에 육신의 안목으로 하나님을 볼 수 없다 할지라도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며 신실히 행할 수 있게 됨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의 기라성 같은 인물 가운데 모세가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이 여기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7절에 보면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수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그의 승리의 비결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하여서 그에게 주어진 시험들을 이겨낼 수 있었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나눔을 위한 질문. 하나님을 볼 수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가? 한번 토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역경과 시련 속에서 오히려 아버지의 풍성하심을 경험한 체험이 있으면 서로 소개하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시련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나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에 대하여 서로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요일 소지, 우리 아버지의 풍성하심. 우리는 우리가 드렸던 기도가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원하는 시기에 이루어지지 아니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됩니다. 마치 마리아와 마르다가 사랑하는 오라버니의 병환 소식을 예수님께 전달하였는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달려오지 아니하시고 이틀을 더 머무셨고 심지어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랑하는 오라버니가 죽어갈 때 참으로 그들이 위로받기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알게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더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주시기 위한 잠시의 아픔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로마서 8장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풍성하시고 놀라운 사랑을 기록해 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은 내 뜻이 무시되어지고 내 소원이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지혜 속에서 더 크고 온전하게 이루어지신다는 약속과 더불어서 32절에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하는 약속이 있습니다. 아버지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은 아들이듯 하나님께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 주셨다고 하는 것은 아들을 통하여 아들 안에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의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먼 곳으로 유학간 아들에게 아버지의 위급한 병환 소식이 전해집니다. 아들은 그 소식을 듣고 고향으로 돌아오지만 이미 아버지는 돌아가셨고 아버지의 유언장만이 남겨 있습니다. 그 유언장의 내용은 이랬습니다. 나의 전 재산을 너희에게 물려주겠다. 아들에게는 나의 재산 중 아들이 갖고 싶어하는 오직 한 가지만을 물려주겠다. 이 유언장을 받아들은 아들은 아버지의 친구 랍비를 찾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랍비님, 아버지는 저를 사랑하지 않으셨나 봐요. 어떻게 제게 이럴 수가 있으시죠? 아버지가 너무너무 야속하고 속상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때 랍비는 이야기했습니다. 잘 생각해보나 보게나, 만약에 아버지가 전 재산을 자녀에게 남기겠다고 유언했다면 너희가 아버지에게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것을 자녀에게 알려주었겠나? 아버지의 유언장 속에는 아들을 향한 한없는 사랑과 지혜가 담겨져 있다네. 아들은 깨달았습니다. 드디어 깨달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종을 통하여 모든 것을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제 종을 가지면 모든 것을 가진 종을 가지면 모든 것을 회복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다음 없는 하나님의 풍성함을 맛보게 됩니다. 월요일 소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은 자기가 떠나야 될 때가 얼마 남지 아니한 줄을 아시고 제자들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다시 오겠다라고 하는 재림의 약속과 또 우리 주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을 약속하시는데 그것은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성령의 권능을 통하여 아버지 예수님보다도 더 넓은 부흥의 일을 하게 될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그리고 참으로 성령의 온전한 경험을 하기 위하여 중요한 기도의 약속을 더해 주십니다. 13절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우리는 14절에 있는 이 기도의 무한 응답에 대한 약속을 마치 도깨비 방망이처럼 사용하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령의 약속과 재림의 약속과 연관되어질 때만이 비로소 참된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구해야 하는 것, 그것은 내 욕심, 내 욕망까지 다 들어주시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주의 오심을 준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에 주님의 이름으로 그 아름다운 기도들이 다 응답되게 될 것입니다. 재림의 약속, 성령의 약속, 기도응답의 약속은 서로 연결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과 정신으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할 때 하늘의 모든 권능이 우리를 위해 활동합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에서 일하고 있는 천사들을 보지 못할 수도 있으나 우리의 요청에 응하기 위해 예수의 이름으로 하늘 보좌에서 천사들이 분명히 파송되어 일하고 있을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다만 기도의 시작과 끝에 그 이름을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그의 허락하시는 바를 믿고 그의 은혜를 의지하고 그의 사업을 행하면서 예수의 마음과 정신으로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주께서 맡기신 그 사명을 위하여 온전한 예수의 마음과 정신으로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의 기도가 떨어지지 않게 도와주실 것입니다.
화요일 소지 부활의 능력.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슬픈 소식은 사망의 소식입니다. 인간은 아무도 생로병사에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의 사슬에서 도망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인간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사망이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지불하시고 부활의 권능을 통하여 우리가 어떠한 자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에베소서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약속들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마음의 눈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속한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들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상속이 얼마나 풍성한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믿는 사람들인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능력을 그리스도 안에 발휘하셔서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셔서 그는 모든 정권과 권세와 능력과 주권 위에 그리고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 일컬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한없는 하늘의 소망과 영광스러운 상속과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장받게 되었습니다. 사망을 깨뜨리고 부활하신 부활의 권능은 새 생명의 활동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새 생명의 역사가 사망의 권세를 깨뜨려서 부활 가운데 일으켰던 것처럼 그 성령의 역사는 우리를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에서 깨뜨려서 참된 하늘의 삶을 주기에 넉넉할 것입니다. 새 생명을 경험한 사람은 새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감사와 찬양과 기쁨을 통하여 우리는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봉사와 섬김과 나눔을 통하여 새 생명의 한없는 은혜를 우리 이웃에게 함께 나누게 됩니다. 은혜 중에 자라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사업을 사욕 없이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재능이 미치는 대로 우리의 도움이 요구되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복되게 하는 일에 종사하는 것입니다. 힘이라는 것은 활동함으로 생기게 될 것이니 활동이야말로 생명의 필수 조건입니다. 새 생명은 우리 안에서 꿈틀거리며 활동하게 하고 그 부활의 권능은 사랑과 섬김과 봉사의 활동으로 이웃에게 나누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최고의 힘은, 최고의 약속은 이것입니다. 그대가 예수 그리스도를 그대의 구주로 받아들이면 그리스도의 품성이 그대의 품성을 대신하게 되고 그대는 죄를 도무지 범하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 받아들이는 바 된다. 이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는 마음을 변화시키신다. 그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마음 가운데 거하신다. 우리의 희망의 유일한 근거는 우리에게 입혀주신 그리스도의 의에 있고 또한 우리 속에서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선행에만 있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복음의 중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들이시는 경험을 하게 되어지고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의 구주로 모시며 살아갈 때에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새 생명의 역사를 경험하고 나누게 될 것입니다. 이제 사실은 우리의 모든 문제의 근원은 사망이었는데 사망을 해결해 주신 주님, 그분이 어떠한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계신 것을 알게 된다면 수요일소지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내어 맡기기에 부족함이 없지 않겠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빌립보서 4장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염려하는 사람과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염려하는 사람은 기도하지 않게 되고 기도하는 사람은 염려를 멈추게 될 것입니다. 어느 편의 삶을 살고 싶습니까? 누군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완전히 헝클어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 매듭을 푸시도록 맡겨드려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기를 갈망하신다. 그러나 놀랍게도 우리는 손쓸 수 없게 될 때까지 어떻게든 그 문제를 붙잡고 있으려 한다. 우리는 왜 주님께로 가지 않고 스스로 절망에 빠지려고 하는가?
한 아저씨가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가는 할머니를 경운기에 타게 했습니다. 그런데 경운기를 한참 가는데 뒤에서 힘들어하시는 할머니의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그대로 짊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저씨가 할머니 왜 그 무거운 짐을 머리 이고 계세요? 라고 여쭙자 나를 태워준 것만 해도 고마운데 어떻게 내가 이 짐까지 맡길 수 있겠나 그렇게 하셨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고 우리의 염려를 도맡아 주시겠다는 약속이 아니겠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주님께서 무슨 일을 우리를 위하여 하실 수 있는지를 깨닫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고 싶은 마음이 생길 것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누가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우리에게 참으로 아버지가 계시는 사실을 믿고 신뢰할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 우리의 걱정과 염려에 하는 내용을 조사했는데 40%는 절대 현실에서 일어나지 않을 것들, 30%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것들, 22%는 사소한 고민들, 4%는 우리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것, 우리가 바꿔놓을 수 있는 것은 겨우 4%에 지나지 않는다고 그렇게 연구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꿔놓을 수 있는 이 4%의 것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고 우리는 기도하며 주님께 지혜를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늘 걱정 염려하던 한 친구가 환히 웃게 되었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가 물었습니다. 자네 요즘 어떻게 얼굴이 그렇게 밝아졌나? 나는 얼마 전부터 내 염려를 담당하는 비서를 채용했다네. 세상에 그런 비서가 있나? 그럼 잊고 말고 내게 있는 문제는 얼마나 큰 문제든지 얼마나 복잡한 문제든지 얼마나 사소한 문제든지 상관없이 그분은 넉넉하게 해결해 주신다니. 그렇게 좋은 비서를 채용하는데 비용은 얼마나 드나? 비용은 조금도 들지 않네.
나에게도 그 좋은 비서를 소개해 주게나. 그럼 내가 소개해 주고 말고. 바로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무엇이든지 믿고 맡기며 의뢰하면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넉넉히 들어주신다네. 여러분, 참 좋으신 주님께 우리의 고민과 염려를 맡기지 않으시겠습니까? 목요일 소지, 하나님을 볼 수 없어도 신실히 행함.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뵈며 함께 교제하는 즐거움을 누렸습니다. 그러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갈라지게 되었고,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우리에게 나타내지 아니하시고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살 자가 도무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대신 우리에게 말씀을 통하여, 천연계들을 통하여, 성령의 이끄심을 통하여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들을 느끼도록 해주셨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교제할 수 있습니까? 이사야 45장에는 스스로 숨어 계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하신 다음에 하나님에 대한 일어난 말씀으로 보장해 주고 있습니다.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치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천지 만물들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특별히 예언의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깨닫게 됩니다. 또는 우리에게 어려울 때 하나님께 간구하면 응답해 주시는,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깊이 사귀며 교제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창조의 하나님, 또 성경 말씀을 통하여 예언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어려울 때마다 기도의 응답을 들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현실 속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사야 40장 31절에 보면 우리가 여호와를 참으로 앙망할 때에 새 힘을 얻게 되어지는데 그것은 마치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은 힘과 기쁨을 얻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뵙지 못하지만 말씀을 통하여 천연계를 통하여 성령의 세미한 이끄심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의 소원들을 아뢰고 그분께 응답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구체적인 예정으로 우리는 에스더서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에스더서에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 차고 넘치도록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과 역사를 뒤집어 놓는 하나님의 반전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에서 하만을 통하여 죽음의 날을 선고받습니다. 그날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멸당하고 죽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매달려 간구하며 기도했을 때에 죽음의 날은 오히려 구원의 날이 되고 그날은 보복의 날이 되었습니다. 원수들을 진멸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오히려 모르드개를 죽이고자 만들어 놓았던 50규빗의 나무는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하만 자신이 죽는 죽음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심을 에스더서를 통하여 보게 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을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지키시고 붙잡고 승리케 하실 것을 바라볼 수 있게 되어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이지 않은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믿고 신뢰하며 충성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지혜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배우게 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육신의 눈으로 뵐 수 없지만 말씀을 통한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뵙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위한 최선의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변함없이 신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온 세상의 최종 주권이 우리 주님께 있음을 믿고 신뢰하게 도와주옵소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우리를 죽음과 사망, 죄 권세에서 구원하실 유일한 구원자, 이 세상의 모든 악을 끝내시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을 열어보실 참된 심판자 되시는 주님의 권능과 지혜를 믿고 끝까지 충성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이끄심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 깊이 주님과 교제하며 예수님의 심정을 닮아가고 그 사명을 성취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믿음이란 보는 것입니다. 약속을 통하여 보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곁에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 성령을 통하여 같이 계신 것을 말씀을 통하여 믿고 누리며 확신케 되시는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